안녕하세요. 협성입니다. 오늘 예쁜 열매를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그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아그베는 심산해당이라고도 불리우지요. 아, 나무가 어떻습니까? 뿌리 앉음새, 그루솟음새 괜찮죠? 철사걸기를 통해서 이제 수형을 다시 한번 잡아준 그런 경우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? 아그베는 이렇게 열매가 큰 그런 아그베를 대실 심산해당이라고 하고요. 열매가 작은 건 소실 심산해당이라고 합니다. 보통 붉은색으로 열매가 익는 것을 대실 혹은 소실 심산해당이라고 하고, 노란색으로 이 열매가 익는 심산해당을 노랑심산해당이라고 이야기하죠. 이렇게 보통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. 사과나무와 아그베가 다른 점은 이 배꼽 부분입니다. 배꼽 부분에 깨끗한 건 아그베, 그리고 꼭지가 선명하게 있는 건 사과, 애기 사과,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. 에, 철사걸기를 통해서 예쁘게 만들어 주려고 애를 썼는데요. 이 나무를 너무 크게 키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수간부, 즉 머리를 이렇게 작은 가지로 새롭게 만들었습니다.
집까지는 키가 뻘쭘한 게 그럼 뭐냐고요? 그건 나무가 되도록 빨리 성장케 하기 위해서 도장지로 그대로 둔 경우입니다. 전체적으로 좀 아, 언밸런스가 될까 봐서 철사를 살짝 걸어 놓았을 뿐이죠. 열매가 늦게까지 달려있는 장점, 잎은 다 떨구어도 열매는 떨구지 않는, 열매 자루가 상당히 길어서 좀 예쁘지 않나요? 연석도 보면 그렇고요. 이렇게 아그베 참 분재로 만들기에 참 좋은 수종입니다. 오늘은 아그베에 대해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. 분재 이야기로 풀어가는 분재 이야기, 오늘 이렇게 마무리 좀 지어볼까 합니다. 오늘도 좋으셨다면 아시죠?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